네.
그쪽 라이라마님 쪽에 세 명 있어요. 보이시죠? 우측에 제 앞쪽에 두 명 있는 거.
확인.
아, 얘네 성당으로 간다. 그리고, 어? 둘이 다 한 거 같은데요?
아닌데, 이거 듀오로 돌려도 풀 스쿼드 채워지는데? 쟤네 일단 성당.
두, 둘이 다예요, 둘이 다. 둘이 다예요, 둘이 다.
따로따로 떨어졌나?
네, 낙하산 안 보임. 낙하산 안 보임.
여기 적 한 명 있어요?
어디요?
잠깐만. 예? 예, 있어요, 있어. 묘지에, 묘지에.
유지?
네네네네. 저, 제 앞에.
어, 파쿠르 지금 우리 팀 아닌데?
제라드니 남쪽으로 확인되세요? S 방향으로? 나이스. 사 번님이 잡으신 것 같은데?
예. 네. 이거 근데 파쿠르가 제 위쪽에서 들렸거든요? 제가 보는 쪽?
위쪽도 있어요?
예, 오쪽 방향에서, 예, 오 번, 예, 저기, 오 방향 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파쿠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전 그, 전 그쪽으로 볼게요.
어, 성광. 아, 제 앞에.
오케이.
아, 성당 안, 성당 안. 지금 겁나 기고 있어요. 반피! 뒤로 나가요. 그쪽으로 나가요, 그쪽으로. 어, 나 반대쪽에서 쏜다. 어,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성당 안에, 성당 안에!
네.
성당 안에 봐줘야 돼, 봐줘야 돼.
기절, 오케이, 기절.
그 반대쪽에서 쏴요, 반대쪽.
이 층, 이 층 집.
아, 나 살릴 수 있나? 어느 쪽 이 층 집인지를 몰라가지고.
그 북쪽.
들어오세요, 제라드님. 아, 어, 못 들어가요?
아, 거의 못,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니, 여기서 살려야 돼요. 여기, 여기. 어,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제가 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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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오른쪽에, 오른쪽에!
확인.
전, 전 죽었어요. 버려야 돼.
성당 안에도 있어요.
아!
성당 안에 한 명.
나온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어, 마무리 컷, 마무리 컷. 바로 사망인데요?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어, 바로 삼.
잠깐만, 이 번님부터. 아, 일 번님.
네, 일 번님 살리고 바로 살리면 될 것 같아요. 쟤네 한번 건드려봐요. 그, 들고 있을지도 몰라. <laughs>
맞아, 시체 한번 뒤져보세요.
에이, 저 죽고, 저 죽고 닦았으면 우리가 이긴 거임.
아, 제라드님 갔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지, 죽을 수도 있죠. 배그는 죽을 수도 있는 거죠. 난 전판에 삼 킬 했고 이번 판 빵 킬 했으면 뭐, 쇼부 쳤죠? <laughs> 어?
이거 여기 flare gun 있어요.
어, flare gun 있다. 시세 flare gun 있다.
드릴까요?
뭐 있어요?
지금 들고 계세요. 그, 저기, 아우디님 들고 계세요.
총알 제가 먹었어요. 총, 총알 드릴까요? 어, 뿌리셨네? 오오.
차소리, 차소리, 길, 길가에 차소리.
오케이, 오케이.
그, 그냥 나가서 닦아요. 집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
잠깐만, 일단 이거 장전해놓고, flare gun. 얘네 거지죠? 뭐 없죠? 아, 좀 있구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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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우리 몰라요. 쟤네 우리 몰라.
아, 뒤로 돈다, 뒤로. 아, 간다.
웨스트, 아, 저, 보급 먹으러 가요. 보급 먹으러, 쟤네. 보급 지금 flare 쏜 거 먹으러 가요.
그, 엘자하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요. 그, 아자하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요. 아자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우리 이거 flare gun 쏴볼까요? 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집 쪽 방향으로 해서 쏘면 되죠. 자기장 걸친 다음에.
그니까.
일단 집을 비 다음에.
요 블루 핑 쪽에다 쏠까요?
예, 일단 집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죠.
아, 근데 지금 쏘면 또 어그로 엄청 끌릴 것 같아.
여기 털려 있어요.
오케이. 조심, 조심.
아니요, 빨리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왜냐면 지금 어차피 지금 크루즈 왼쪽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 사람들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쪽 쏘는 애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차라리 이쪽으로 지금 쏴가지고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아, 지금 보급 지나가니까 지금 타이밍에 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쏠, 쏠게요, 여러분.
집 쪽으로, 집 쪽으로.
네.
네. 하나, 둘, 셋. 쐈어요.
어디 떨어지나? <laughs> 어, 집 조금 뒤로 떨어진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위치 괜찮아, 위치 괜찮아.
네네네. 괜찮을 거, 괜찮죠? 예, 오케이.
네, nice, nice, nice. 왔다, 다 왔다.
여기로 오세요.
아, 보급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
오케이. 담, 담벼락, 담벼락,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뭐 들었어요?
오, 길리. 길리 에미사.
오, 오. 팔 배 쓰신 분이 에미사 들면 되겠네요.
아, 에미사 제가 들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쓰게 해주셔서.
아, 근데 사막길리가 아니다.
네네네네.
아, 근데 노란 거 이거 연기 계속 나면은 좀 골치 아프겠다.
차소리. 어? 차소리 같은데?
에미사 한 자로 나온 거예요?
에미사랑 에미사구.
에미사 구.
에미사랑 에미사구.
아, 그래, 오 탄은 많이 충전됐겠네요. <laughs>
네네네네.
이거 차라리 지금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우리 차 없어서.
오케이. 좀 가운데로 이동을 해볼까요? 일 번님.
파핑 집 먹고
일 번님 제가 flare gun 떨굴게요.
네?
이거 길리에 너무 튀어. <laughs> 너무 빨개.
flare gun이 또 있어요?
아니, 아니, 탄, 탄환은 없는데 아까 제가 쏜 거. 근데 길리에 너무 튀어가지고 빨간 게.
아, 그래. 붙어있는 집. 가장 가까운 집 있잖아요. 저기 길가에 있는 집.
예, 예.
그쪽 길을 지나서 넘어가는 게 그래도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예, 이쪽 blue, blue ping으로.
제 생각에. 네, 그쪽으로 쭉 붙어가지고. 근데 자기장이 솔직히 압박이니까 지금 당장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갑시다.
네, 어차피 사운드가 왼쪽은 아예 안 들려, 안 났고 오른쪽만 다 나서.
보급 에스 이백오.
아, 하필 우리가 갈라는데 보급 떨어지네. 아, 근데 이거 하, 자리가 위로는 보급을 지나가야 되고 아래로는 창고를 지나가야 되네. <laughs> 진짜 양난인데요, 이 정도면? 이백사십오 쪽 건너편 사운드.
확인.
어그 사운드. 네, 거기 자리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사 번님 자리 괜찮은데, 어? 더 가시면은 능선에서 쏠 텐데.
일 번님 보급 드시고 오세요.
아, 지금 사 번님 자리 좋다.
엠케이 십사예요.
쓰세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일 평집 들어가 있을게요.
아, 근데 일 평집이 나가기가 진짜 애매한데, 자리가.
근데 우리 뒤에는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창고에서 나오는 애들이, 근데 이쪽 언덕으로 못 올라와요. 지금 사 번님이 보는 쪽 언덕으로 못 올라와요, 창고에선.
음, 오케이.
아, 그, 아, 근데 저쪽이 있겠다. 그, 그, 저기 뭐야. 그, 흰색 자기장 오른쪽 끝에 걸치는 능선 있죠?
네네. 우리가 왔던 길이요?
예, 라이란, 예, 그쪽 살짝 끝에는 그 검은 부분 말고 오른쪽은 되거든요?
응? 총소리.
저희 팀 썼어요.
오케이.
차소리, 차소리. 어그로.
어그, 어그 소리?
어그 건너편 능선이다. 라인님, 이거, 라인님 밑에 쪽, 왼쪽, 아래쪽 있잖아요.
네네.
지도상에.
네네.
그쪽 능선으로 붙으면 오픈각인가요?
어, 바위 하나인데,
아, 너무 오픈이다.
네.
안 되겠다. 이거는, 아, 자, 다음 자기장이 잘 뜨길 빌 수밖에 없겠네요. 사 번님 뒤쪽이 좀 불안하긴 한데, 창고 쪽에서 오른쪽에서 올라오는 애들. 그쪽으로 올라가지거든요.
어, 사 번님 자리 좋다.
지금 보시는 대로는.
사 번님 자리 좋다.
어, 좋다, 좋다. 저쪽으로 올라가야 된다.
저는 여기서 최대한, 이, 이, 어, 내가 붙어야 되나?
어, 차, 차 온다, 차 온다.
있어야 되나?
반대쪽 능선 사운드.
일단 붙을게요, 저도.
이백육십에 있어요. 육십오 방향에서.
오케이. 지금 두 명 기절이니까, 두 명 기절이니까, 다섯, 다섯.
열 명, 열 명. 라스트 일곱. 다섯, 다섯. 하나 사망.
쏜다, 우리 쏜다.
아니, 우리 안 써요. 어, 쏜다.
아, 확인.
삼백이십 방향 하나.
한 대, 에미사 한 대.
근데 그 바위 쪽 봐야 되는데, 왼쪽. 일 번님 왼쪽 능선 쪽도 봐줘야 돼요.
이쪽,
네, 그쪽.
제가 이쪽 볼게요, 그럼.
아, 저쪽 밑에 셋.
누구, 누구 거 기준으로요?
그 삼백이십, 방금 보셨던 나무. 거기 쪽 셋이에요. 창고로 들어간다.
어?
이거 창고로 붙는 쪽이 유리할 것 같은데.
제한되고 있어요?
아, 이거 사십삼 같은데요, 사십삼? 근데 사십삼이라기에는 왼쪽 능선 쪽이 아예 안 오네.
한 명 확, 아, 두 명 확인.
어, 저기 있다. 둘, 둘, 둘.
W, W.
아래 둘, 저쪽 둘. 이백오십 방향 둘. 일 번님 그쪽 건너편 능선. 예, 거기, 거기 쪽. 거기 지나왔어요.
Nice.
하나, 둘, 셋이에요. 하나, 둘, 셋. 창고 셋이, 예, 창고 둘. 우리 셋.
저쪽 걔네 컷 다 된 거죠?
아니, 하나밖에 안 잘렸어요.
아, 오케이.
예. 지금 저분 기절 사망 시킨 거라 하나 있을 거예요, 그쪽 라인에. 예, 앞에 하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우디님 바로 앞에. 어! 설마!
왔어요. 나이스 컷.
아, 나이스!
나이스 컷. 이 번, 일, 일 번, 예.
저희, 저희, 그 아우디님부터. 아, 근데 사십 초라. 아, 살리고, 아, 창고로 붙어야 돼. 아. 아, 큰일 났다.
근데 두 명이에요. 남은 애 두 명이에요.
창, 네, 창고 둘인데, 살리고 피 먹고 갈 시간이 되나?
우리가 세 명이야. 네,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될 것 같은데, 쟤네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연막을 다 뿌리고 가야 돼요.
예, 일단 피 채우시고, 십칠 초 남았어요. 재현님도 피 채우시고 가시는 게 나아요, 지금. 어차피 육 초니까. 팔 초, 칠 초.
연막 그냥 다 막 뿌려놓을게요.
그거, 검은 쪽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네.
검은 쪽은 낙사예요, 낙사.
네.
아, 그 창고 건물 안에 문제인데. 아니, 지금, 어, 일 번님 달리는 방향 제대로다. 아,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요? 어, 쏜다, 쏜다, 쏜다. 뒤에, 뒤에. 나이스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맞아.
일단 피 드시고, 사 번님 피 드시고. 저거 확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살릴 것 같은데? 연막 쪽 있어서. 아, 살린다. 거봐, 거봐.
아까 개쪽, 아까 개쪽, 아까 개쪽.
살리러 왔잖아. 컨테이너, 컨테이너 왼쪽. 폭 있으시면 던져주시면 좋은데. 라이, 그, 아, 아우디님 쭉 들어가면 돼요. 쭉 들어가서 오른쪽 보면, 왼쪽 보면 돼요. 쭉 들어가서 왼쪽이요. 창고 나가서 왼쪽 보면 돼요. 예, 그쪽. 거기 양각.
나이스!
나이스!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와, 이걸 이겼다. 와.
와, 오더 진짜 좋았어요. 와, 제라드님 오더 짱.
Here we go.